참 이상해요. 우리나라는 뭐든지 잘 안 되면 대통령 탓을 하죠. 교통사고가 나도 대통령 탓, 수온이 올라서 녹조가 생겨도 대통령 탓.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나라에 뭐가 잘 되면 이게 다 나라님 탓이다, 이렇게 일단 나라님을 칭송하고 보는 경향이 있어요. 어떨 땐 사실은 잘 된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대령통이 싼 똥을 누가 나서서 좀 치워주기만 하면 그게 다 대령통이 잘해서 그런 거라고 찬통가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정부의 대처 실패를 비판하고 끌어내리자고 아우성을 친 지 고작 삼 주도 되지 않아서 이제는 대처를 잘했다면서 문 대령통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신기한 꼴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우리나라의 여론조사는 늘 신뢰도에 대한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정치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조사 시의 질문이 뭐였는지조차 공개하지 않는 기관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들죠. 실제로 지금 맘카페 같은 곳을 가보면 그야말로 문 대령통이 손을 얹었더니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섰다는 수준의 찬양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런 급반전은 일부 외신 그리고 그걸 번역해오는 언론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은 두유노의 나라죠. 외국인이 김치를 좋아하고 김연아를 봤으며 강남 스타일을 안다는 사실에 자기 자식 새끼가 시험에서 백 점을 받은 것보다 더 좋아서 날뛰는 나라예요. 반대로 Do you know 김연아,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Do you know 지성파크의 부정 답변이 나오면 딱이라도 맞은 것처럼 거품을 물고 따져요. 그런 와중에 외신이 한국의 대응을 극찬한다고 하니까 너무나 기쁜 나머지 자기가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죽음의 공포에 떨면서 얼굴 가리개 배급을 받으려고 줄을 섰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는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문대령통을 향해 찬문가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늘 그렇듯이 현실은 달라요. 세계 외신들은 한국이 테스트를 많이 한 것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걸 미국은 못했는데 하면서 한국이 선진국보다 낫다는 식으로 서술하는 언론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씨엔엔, 타임, 더 가디언 등 하나같이 현재 미국 정부의 적대적인 언론들이고 정권 교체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언론들이에요. 반면에 정치 권력에 줄을 서지 않은 언론사들, 언론 계통에서도 존중받는 진지한 언론사들, 월스트리트 저널, 이코노미스트 등을 보면 그저 한국이 테스트를 많이 했다고 보도할 뿐 나라끼리 비교를 하면서 한국은 잘했네, 닮아야 하네 하지 않습니다. 저런 식의 의도가 있는 서술을 문대령통을 결사옹위하고 어떻게든 민족의 구원자로 만들어서 선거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사명감에 불타고 있는 한국의 쓰레기 언론들이 퍼오면 갑자기 세계가 한국처럼 되기 위해서 안달이 난 것처럼 그림이 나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의 일부 기자들은 심지어 영어도 잘 못해서 한 놈이 엉터리 번역에 뇌피셜로 기사를 쓰면 서로 그걸 베껴가서 기사를 쓰고 앉았죠. 트럼프가 북한의 long gas line, 주유소에 사람들이 기름을 사겠다고 줄을 길게 섰다고 놀리자 그걸 영어를 못하는 한 기레기 놈이 긴 가스관이 형성 중이라고 엉터리 영어로 기사를 써요. 그러자 그걸 이놈 저놈 줄 서서 퍼가서는 트럼프가 러시아 가스관 건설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는 둥 지 뇌피셜을 더해서 개소리를 지껄이고 앉았다가 다시 우르르 기사를 내리는 이런 수준입니다. 참고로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한테 한 기자가 질문을 해요. 한국은 진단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는 늦다. 키트 보급 계획이 어떻게 되느냐. 펜스가 말해요. 내일 만 오천 개가 보급될 예정이고 향후 계획은 어떻고. 그런데 이게 한국에 넘어오면 세계가 극찬, 세계 한국 배우자, 이렇게 기사가 나가요. 백악관이 기자 질문을 받고 지난 팔 일간 한국이 팔 주간 한 것보다 더 많은 사람을 테스트했다고 브리핑하자 기사 제목이 이렇게 나갑니다. 백악관 한국 테스트 역량 뛰어넘어 낯뜨거운 홍보, 큰 따옴표 붙여서. 그런데 영상 어디에도 한국 역량을 뛰어넘었다 이런 언급이 없어요. 백악관 트위터에 지금도 올라와 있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대응을 칭찬하는 내용도 한국의 의료 인프라와 의료진 개개인의 희생을 가지고 이뤄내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지 정부가 잘해서 뭘 한 내용이 아니에요. 직접 찾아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멍청한 거짓 번역 기사들 읽지 마시고. 검사소가 많다. 검사비, 의료비가 매우 싸다. 검사를 하는 의사가 많다. 다른 나라보다 집중적으로 많은 검사소를 타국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싼 비용으로 운영하는 것은 다른 나라에서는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해서 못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건 누가 봐도 한국의 비상식적으로 싸고 우수한 의료 인프라 때문이고, 아무리 대깨문이라도 의료 인프라를 문대령통이 만들었거나 유지한다고 주장할 수 없죠. 적어도 사람의 지능이라는 게 있으면. 테스터도 사기업이 만들었고 사기업이 생산 중입니다. 대깨문들은 정부에서 만들어라고 말했다고 그게 정부 덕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쟤들은 원래 대령통께서 명령하시기 전엔 기업들이 연구 개발이나 생산을 안 하고 해경도 구조를 안 하고 있다가 대령통 명령을 받으면 막 대령통의 지도를 받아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제품을 개발하고 일을 해낸다고 생각하고 또 믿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 마냥 대령통이 현지 지도를 다니면 민생 행보, 경제 행보라면서 열광하고, 김상조 같은 게 기업을 불러다가 이거 연구해라 저거 개발해라 막 명령하면 그게 기업을 정부가 올바르게 지도 편달하는 것인 줄 알고 좋아하죠. 그런데 미안하지만 아닙니다. 기업이라는 것은 대령통 명령으로 돌아가는 조직이 아닙니다. 음압병상도 메르스 사태를 지나면서 법이 바뀌어서 팔백사십칠 병상으로 늘었습니다. 문대령통의 한계 아니죠. 전 세계가 극찬하고 있다는 드라이브스루 테스트도 의사가 제안한 거지 정부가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인천의료원의 감염내과 김진용 과장이라는 분이 제안하신 거고, 시작도 민간병원에서 먼저 했습니다. 경북대병원, 영남대병원이 연이어 이걸 도입한 거예요. 정리하자면 세계 최고로 강력하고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싼 의료 서비스. 동네 골목마다 상가마다 전문의가 의원을 차려놓고 있고, 예약은커녕 아무 때나 불쑥 찾아가도 전국 어디에서나 대기도 별로 없이 사오천 원만 내면 진료를 받고 처방전까지 받아서 나올 정도로 의료 네트워크가 발달하고 의사가 흔한 나라라서 이런 집중적인 관리 시스템이 가능한 것이고, 다른 나라들은 그게 좋은 걸 알면서도 인프라가 없어서 못하는 것이지 무슨 정부의 대처가 다른 나라보다 효율적이고 아름다워서 타국을 모르는 걸 문대령통에 알아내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미국은 의료 기술이 좋은데도 대처를 못하는데 한국은 문대령통이 의사들을 잘 지도해서 대처를 잘했다. 참고로 대깨문 아줌마한테 실제로 들은 얘기예요. 아니라니까? 기술이 아무리 좋아 봐야 한국 같은 의료 네트워크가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누가 어디에 가서 얼마를 받고 그걸 해주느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전 세계 그 어느 나라도 이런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그 시스템은 일개 대령통이 이, 삼 주 만에 현지 지도 나가서 뚝딱 만들어낸 게 아니라니까. 오히려 정부 대처는 우왕좌왕, 갈팡질팡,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걸 다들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이 주 만에 그걸 새까맣게 까먹었다는 게 놀라울 정도라고요. 전문가 의견은 완전히 무시했죠. 의사들이 경보를 격상하라고 요구하자 무시했습니다. 의사들이 얼굴 가리개가 전략 물자화 할 테니 수출을 제한하라고 요구하자 무시했습니다. 의사들이 그 나라발 입국자를 거부하라고 세 차례나 권고했으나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의사들이 정치적 의도로 저런다면서 의협이 무슨 정치 집단인 것 마냥 더럽게 아가리를 털었고, 지금은 오히려 자신들이 저지른 실패에 대한 책임을 의사들에게 뒤집어 씌우려는 중이죠. 초기 대응이라고는 오로지 대국의 시황제께서 노여워하실까봐 전전긍긍하면서 병명에 지명을 넣지 말라, 입국 금지 요구는 인종 혐오다, 이런 사대주의 앞에 국민의 생명을 가져다 바치는 씨알도 안 먹힐 개소리를 해댄 것과 시민들이 하는 말이 가짜뉴스라면서 강력히 대응, 엄중히 단속하겠다는 협박뿐이었죠. 보건복지부 장관은 브리핑이나 대정부 질의 때마다 이게 무슨 어디 저기 남의 나라 얘기인 것 마냥 떠들면서 전파는 중국인 탓이 아니라 한국인 탓이라면서 몇 번이나 국민에게 호통을 치는 정신 빠진 꼴을 보였습니다. 이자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전국에 다 퍼졌는데 그런 징후는 없다고 했다가 단박에 들통날 거짓말을 했다가 오죽하면 의사들 사이에서 박능후가 아니라 무능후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엉망이었어요. 아직 안 쫓겨난 유일한 이유는 아마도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겠죠. 진원지 그 나라에 대한 대응도 개핥은 죽사발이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권고 안 했으니 우리도 못한다. 심지어 대깨문들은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 하위 기관이라서 더블유에이치오 권고를 따라야 된다는 얼토당토하는 개소리를 서슴지 않고 해댔습니다. 대국 지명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아까 이 거짓말은 이미 보셨죠? 돈을 보내겠다. 노력을 함께하자. 시황제 방한 예정대로. 우리도 금지될까봐 무서워서 저쪽을 금지 못한다. 참고로 일본이 한국에 대한 입국 제한을 강화하자 우리 정부는 옳다구나 하면서 일본인에 대한 입국을 제한해요. 그런데 중국이 우리를 입국 제한하자 후속 조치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유를 묻자 중국은 우리 말고도 다 금지했기 때문에 우리는 안 한다고 대답해요. 이걸 지금 말이라고 짓 그리고는 봉쇄가 의미 없어서 안 한다고 했는데 이 풀 버전은 문대령통이 말했어요. 초기라면 몰라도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안 한대요. 이런 얼굴 가리개를 두고도 참고로 일부러 얼굴 가리개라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걸로 씨디씨를 비웃으면서 씨디씨는 안 써도 된댔는데 우리는 쓰라고 해서 성공했다 하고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찬문가를 부르는 중입니다. 팩트는 의협에서는 자체적으로 광범위한 논문 리뷰를 거쳐서 진작에 써야 된다고 권고안을 내놓은 상태예요. 그런데 정부는 얼굴 가리개를 쓰랬다가 말랬다가 면 재질도 된댔다가 안 된댔다가 지들도 썼다가 벗었다가 그래놓고 지들은 면 안에 필터를 한 장 더 깔았네? 그리고 외신이 공통적으로 한국이 잘했다고 평가하는 것 중 하나가 social distancing인데 이 말이 웃긴 것이 원래 social distancing은 외국에서 유래한 단어예요. 외국에서 이걸 시작하기 전에는 한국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단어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못 믿겠으면 직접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정부는 경제활동을 그대로 하라고 했었고 일상활동도 그대로 하라고 했었고 행사, 축제, 시험을 취소하거나 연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곧 종식된다면서 거짓말을 했다가 상황이 심각해지자 국민 안심을 위한 거짓 메시지였다고 발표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행사를 취소하지 말래서 취소하지 않고 했던 집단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워요. 심지어 가짜뉴스가 문제라더니 지들이 나서서 지들한테 유리한 가짜뉴스를 퍼뜨리기까지 해요. 키트가 에프디에이에서 사전 승인을 받았다더니 에프디에이 발표에는 없어요. 정부는 이미 다 얘기는 된 건데 발표만 안 난 거다라고 해명했는데 저 해명이 열흘 전인데 아직도 승인이 안 났어요. 지금 수출되는 물건들은 주 안에서만 사용하는 조건으로 일부 주 정부가 승인한 물건이라고 합니다. 얼굴 가리개 대란은 따로 설명할 필요조차 없죠. 말씀드렸듯이 의협은 진작부터 수출을 막으라고 권고했어요. 그러나 원래 전문가 의견을 똥으로 여기고 데모질이나 하던 머저리들끼리 모여서 의사결정을 하는 걸 자랑으로 여기는 현 정부는 의협이 밉다고 무시했습니다. 물자는 모자라는데 대국에 잘 보이고 싶은 정치인들이 이 기회다 싶었는지 물건을 걷어서 대국에 갖다 바치기 바빴고, 뒤늦게 제안을 하기는 했으나 이미 일월, 이월 생산량 거의 전부는 물론 국내 비축 물량까지 전부 국외로 빠져나간 상태였습니다. 결국 국민들이 신분증을 들고 주민등록 등본을 들고 약국마다 돌아다니면서 일주일에 두 개씩 받는 배급을 받으러 몇 시간씩 줄을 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깨문들은 문대령통 덕분에 일주일에 두 개라도 배급을 받을 수 있었다면서 찬문가를 또 부르고 있고요. 이 와중에 물건 재료는 삼성이 가지고 들어오고 있어요. 악의 제국, 무슨 이유를 붙여서든 해체하고 감옥에 쳐 넣어야 하는 삼성 덕분에 니들이 얼굴을 가리게 됐다고요. 기사를 읽은 사람은 그러겠죠. 코트라가 한 거다, 조달청이 한 거다, 삼성은 중개만 했다. 더 자세히 읽어보세요. 물론 대깨문 대부분은 한글을 읽지 못합니다만 반년이 넘게 걸리는 걸 삼성이 자기 힘을 이용해서 오 일 만에 가지고 들어왔고 생산량 증대 기술까지 전수했어요. 물건은 있는데 못 갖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삼성이 그걸 가지고 들어오고 있다고. 세계가 다 수출 제한을 걸어놓은 마당에 삼성 없이는 아무것도 못했을 거라고. 진짜 국가 차원에서 대처를 잘한 나라, 정말로 정부 조치에 대해서 외국에서 찬사를 보내는 나라는 대만입니다. 대만도 대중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예요. 무역액은 인당으로 따지면 한국의 몇 배죠. 그러나 대만은 그 나라가 발표를 하기도 전에 이상을 인지하고 현지로 사람을 보내서 조사를 시켰고, 일이 터지자마자 얼굴 가리개와 관련 재료 수출을 금지했고 그 나라에 대한 전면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이 일이 터지자마자 우리처럼 우왕좌왕하거나 정치꾼 공무꾼들이 전문가를 막아서고 헛소리를 하지도 않았고 전문가 집단의 권한을 일임하고 정부는 그 통제에 따랐습니다. 그리고 누구 마냥 시황제를 한번 모시겠다고 벌벌 기지도 않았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만은 중국 본토와 대규모의 물자와 사람이 오가는 특성 때문에 시뮬레이션 결과 중국 다음으로 가장 심각한 나라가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케이스는 고작 삼백칠십구 명뿐입니다. 우리 같은 얼굴 가리개 대란은 애초에 일어나지도 않았고 이번에 천만 개를 세계 의료진들에게 기증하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기증은 우리도 엄청 많이 했죠. 대국에. 자, 이 내용에 반박을 하고 싶거든 다 대령통께서 잘 지도해서 잘 된 것이라는 북괴 같은 사이비 종교 집단 같은 헛소리는 집어치우고 현실적으로 잘한 게 뭔지 가져와서 이야기를 합시다. 대체 문대령통과 그 정부가 뭘 잘했는지, 뭔가 잘못되는 걸 바로잡아서 잘되게 한 게 있는지 이야기를 하자고요. 의사들, 기업들이 땀 흘리고 피 흘려서 차려놓은 밥상 어처구니 없이 문대령통한테 절하고 처먹지 말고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